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에게 좋은 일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어저께, 그저께네요. 제가 대전에 있는 현충원에 다녀왔습니다. 정확하게는 대전이 아니라 유성 근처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크게 보면 대전 권역이죠. 그래서 대전 현충원 대체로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 현충원을 다녀왔어요. 왜 다녀왔느냐? 저의 아버님과 어머님을 현충원에 모시고 왔습니다. 저희 아버님, 어머님, 이제 어머님은 아주 오래전에 돌아가셨고, 아버님 돌아가신 지도 꽤 됐지요. 그래서 고향 선산에 모셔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형제로 보면 위로 누님 계시고 형님이 계시고 그리고 동생들이 밑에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차남이죠. 차남인데 형님이 딸만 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아들만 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를 <laughs> 잇는다는 관점에서 보면은 제 큰아들이 장손이 됐어요. 우리 집안에. 그래서 이제 조상님들을 모신다 이렇게 했을 때 아버님, 어머님 묘소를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아랫세대들은 뭐 조상에 대한 그런 존중, 숭배, 그런 게 이제 관념적으로 우리보다는 못하죠. 그리고 요즘 전부 화장들을 하는 문화 풍토잖아요. 그래서 먼 고향, 제가 전라북도 장수 출신인데 장수까지 가려면은 여기서 한 4시간 이렇게 가야 돼요. 차를 가지고. 그렇게 먼 데다 모시면은 안 되겠다. 어떻게든 우리 아들에게는 좀 손쉽고 간편하게 어르신들을 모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늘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형님이 어떻게 어떻게 알아보다 보니까 아버님을 대전 현충원에 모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됐어요. 아버님이 이제 6.25 참전 용사시란 말이에요. 6.25 참전만 해가지고는 현충원에다 못 모신답니다. 제가 알기로는 참전만 하시고 공로가 없는 분은 저 전북 익산인가 하는데 또 이렇게 납골묘원으로 이렇게 모시는 데가 있대요. 근데 여기는 이제 대전 현충원에는 납골묘가 아니고 이렇게 평장 땅에다가 이렇게 묘를 만들어서 모시는데, 알아보니까 이제 한 분당 한 평 규모라고 하네요. 그래서 모실 수 있는데, 아버님이 전적이 이제 공적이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이제 문의를 하니까 오랜 조사를 거친 다음에 그렇게 모셔야 된다, 이렇게 결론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화장비도 주고, 그다음에 우리는 별로 노력할 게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아버님이 모셔지면은 옆에 어머님을 같이 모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머님 화장비는 저희가 부담을 해야 되더군요. 그렇게 해서 이제 모시게 됐고, 그렇게 준비가 다 되어서 지난 토요일 날 형제들이 전부 내려갔죠. 전부 내려가서 이제 잘 모시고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국가에 대해서 고맙고 또 저희 집안 입장에서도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부모님을 대전 현충원 국가의 공로가 있는 분으로서 국가시설에 이렇게 모시게 된 거 정말 가문의 <laughs> 영광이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쭉 둘러보고, 지금 겨울이어서 이렇게 잔디가 다 이렇게 파란색을 다 잃어버린 상태죠. 그런데 아마 이제 봄에 한번 가야죠. 봄에 마침 이제 아버님 기일이 봄이거든요. 음력으로는 4월이고 양력으로는 5월인데 그때 참 좋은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서 다시 한번 이제 참배를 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특이하더라고요. 가니까 그 사무소에서 그 자손들 이름을 다 받아요. 위에 어르신들은 안 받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안 받고 이제 아버지와 어머니의 자손, 그러니까 자녀들 이름을 다 적게 하고요. 자녀뿐 아니라 이제 배우자, 아들 같으면은 이제 며느리, 딸 같으면 사위까지 다 적더라고요. 그리고 손자도 적어요. 손자, 손녀 적는데 거기는 이제 사위, 며느리는 안 적어요. 직계만 적어요. 그렇게 적다 보니까 꽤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적어 주고 왔는데, 이제 거기서 하는 말은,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 이름들을 이렇게 판에 새겨가지고, 지금은 이제 단지 그 함, 그러니까 유골함 두 개, 이제 아버님, 어머님 두 개를 이렇게 묻어 놓았어요. 그 위에다가 이제 판을 얹어서 이렇게 다, 그것이 다 되면 연락이 갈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것이 다 되었을 때 한번 가고, 그리고 이제 봄에 아버님 기일을 맞아서 날씨도 좋고 하니까, 이번에 갈 때 이제 열차 타고 갔거든요. 갈 때는 무궁화를 타고 갔고, 올 때는 이제 새마을을 타고 왔는데 너무 좋아요. 그 열차라는 게 그 나름대로 그 여행하는 맛이 있잖아요. 요즘 코로나 때라고 해서 형제들이 가는데 이제 의자를 돌려서 마주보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 좋은데 그것도 못하게 하고 대화도 못하게 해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여행 때보다는 좀 재미가 덜 하지만은, 그러나 이제 바람 한번 쐬면서 운전해서 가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마음이 굉장히 감동이 돼요. 국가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하게 되고 우리 윗세대 어르신들이 얼마나 희생을 하셨는지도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인터넷 같은 데 검색을 해보니까 참전해가지고 이렇게 모셔질 수 있는 분, 그러니까 유공자가 16만 명인가 그렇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전쟁이 나면 아무래도 이렇게 상을 많이 주게 돼 있어요. 훈장도 많이 주게 돼 있고 진급도 많이 시키죠. 그런데 이제 6.25 전쟁, 한국전쟁, 6.25라고 하는 표현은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 한국전쟁이죠. 한국전쟁이 끝나고 이제 그 이후에 이렇게 훈장을 받거나 한 분들은 굉장히 또 적어요. 전쟁이 없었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이제 현충원에 모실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무슨 천안함 사태라든가 뭐 이런 특별한 경우, 무장공비가 침투했는데 작전을 했다든가 이런 경우에만 이제 군인의 경우는 그렇고, 소방관이나 경찰관, 기타 등등 또 다른 공적이 있어서 모셔지는 분들은 별개지만 어쨌든 16만 명 이렇게 될 수는 없고 몇백 명, 몇천 명 이런 수준에서 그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에 아버님 이제 더하여서 어머님까지 대전 현충원에 모시게 됐는데, 사실 이거 개인적인 얘기입니다만 아버님은 평생 이 가족에게 특별히 기여하신 바가 없어요. 개인적인 일이라서 자세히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은 기여한 바가 없고, 할아버님은 마음에 늘 부담이 되고 짐이 되는 그런 분이었어요. 저희 가족들에게 전부 부담을 주신 분이에요. 그런데 뜻밖에도 이제 효도하시는 거예요. 돌아가신 다음에 그렇게 할아버지 걱정시켜드리더니, 아, 여기 이런 영광으로서 할아버지께 보답을 해드리는 거고, 우리 자손들 입장에서도 참 어떻게 모시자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주 손쉽게 더군다나 국가시설에서 큰 노력이 필요하지도 않아요. 그렇게 잘 모셔지니까 야, 사람살이라는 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돌고 돌아서 그렇게 부담을 주시던 분이 이렇게 또 후손에게도 이런 영광을 주시고, 또 당신 부모님, 특히 할아버지에게도 이러한 영광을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대전 현충원에 다녀온 이야기, 영광스럽게 저희 아버님과 어머님을 현충원에 모시게 된 그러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